Is Alice out here?
아니, 내 친구가 있네?
She's out now.
여러분들이 여기 있네요? 건들지 마.
Don't touch that. Abigail.
아, 너 이름이 에비게일이었어?
Are you doing a science experiment?
아, 빨리 좀 가자, 좀.
Prime boots here. Boots are nice.
어딜 가야 빨리 진행이 될까?
Watch your backs.
좀비. 허이짜! 아. 응? 이 자식아. 웁스! 도망치는 게 맞겠죠? 오, 쉣! 내가 도와줄게! 아! 겁나 잘 쏘네? 호지안도 초과? 뭐하니? 이야, 이 자식아. 아니, 씨, 뭔데? 아, 정말. 너무 억지 쓴다. 이거 왜 안 부서졌어? 아, 안 넘어가죠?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근데 이 좀비들 너무 선 넘는데? 이게 지금 좀비야? UFC 선수 아니야? 방금 총 어디였지? 피했다고. 아, 나 진짜. 이게 뭐냐고. <laughs> 좀비 맞아? 이게 좀비야? 아닌데, 이거? 이럴 것 같더라. 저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 중에 클리커가 오면 뭐 피하고 말고 할 거 없이 그냥 잡혀버려요. 아니, 아씨. 아, 또 있어? 아, 아니야, 장난해, 지금? 아, 진짜. <laughs> 와, 진짜 어거지, 와. 저 허리 잘리는 죽을 줄 알았더만, 와.
샘블러. 샘블러였구나. 야, 탄내나. 안 줘? 오케이. 아! 아, 진짜 너무하네. <laughs> 칼, 칼, 칼. 아, <laughs> 그러면은, 이걸 두 마리를 바로 잡을 수가 있나? 여기서 한 번 더 나온다고? 한 마리가? 이거 아닌데? 아, 이놈이구나. 햄. 아우, 쉣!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야, 탄. 뭐가 있대, 여기. 이런? 기다려봐. 아, 벌써 왔잖아. 아, 이거 못 만들잖아, 여기서. 야, 나 총 왜 안 바뀌냐? 잠깐만, 잠깐만. 응? 이거 봐. 아니, 왜 이렇게 되지? 탄약 교체. 야, 쟤 진짜 개거품 물고 오네, 이거? 이거 미쳤네, 이거?
야, 너 이제 나왔어? 아, 쉣. 아, 이러면 또 몇 명이 오는 거야? 어떡하지? 아씨, 왜 이렇게 많어? <laughs> 아, 너무 많잖아. 아, 야, 어떻게 알았니? 야, 근데 잠깐만.
Okay. She's running!
와, 저 도라이 뭐야? 야, 이게 보였어? 안 죽어? 아, 뭐야, 안 죽어? 치. 야, 뭐, 안 죽는다고? 진짜 어이가 없네, 이거.
Where are you hiding?
야, 빨리 다 끝났다고 얘기해줘, 빨리.
Fucking hell.
끝났어? 아, 죽은 애들이 탄이 한 발이 없어. 어떻게 날 잡으러 온 거야? 아무것도 없어. 아, 진짜. 진짜, 씨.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, 지금? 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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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스킵하자. 이렇게 가야 돼? 아, 아이템 이렇게 많어? 어떡하지? 저거까지 있어? 그냥 가자. 아씨. 쓰지 말고 그냥 가자. 설마 넘어오진 않겠지.
Show off.
허잇!
It's not that hard. Uh-huh.
허잇! 왜 난 안 되냐? 난 돌아가야 되냐? 섭섭하네, 이거.
야, 야, 모니터 앞에 있었잖아. 아, <laughs> 거기서 점프를 아니, 야, 너 장전하는 모션? 치사하게 적들은 장전도 빠르고.